자, 뭐 대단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 아닌데 저희가 어차피 공장이 계속 운영되고 있고 저희는 신제품 개발을 계속하죠. 지금 바닥에 보이시는 것은 이제 요새 많이 유행하는 냉감 패드예요. 냉감 원단이죠. 몸을 시원하게 여름에 주무실 수 있도록 해주는 뭐 제품인데 지금 뭐 온라인에도 비슷한 제품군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근데 뭐 저희가 좀 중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는 100% 듀라론 원사를 썼다. 그리고 중국산이 아니라 저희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는 제품이다. 그리고 저희는 강력사 원단을 썼어요. 보통 일반적으로 듀라론이라 해서 냉감 패드 뭐 시중에 좀 저렴하게 파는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일반사를 써갖고 나중에 보풀이 생기거나 세탁을 했을 때 어떤 뭐 늘어짐이라든가 원단 해짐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강력사 원단을 써갖고 뭐 10년 정도 사용을 하신다 해도 제품 원사에 이상이 없는 제품을 썼고 일반 폴리 소재랑 섞어서 만든 그런 소재가 아니라 100% 듀라론 원사를 써서 저희 공장에 직접 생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뭐 냉감 패드니까 저희가 베개도 판매하고 방수 커버도 판매하고 부가적인 제품을 고객님들한테 공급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주력 판매 제품은 항상 매트리스예요. 매트리스를 판매하면서 고객님들이 필요하면 하나 뭐 같이 구입하셔라 내놓는 입장이기 때문에 가격대를 비싸게 책정하지 않습니다. 국내산의 강력사 원단에 100% 듀라론 원단에 시중에 중국산 판매되는 뭐 가격대랑 크게 차이 나지 않는 슈파가 이름을 걸고 판매하고 있는 뭐 냉감 패드니까요. 매트리스도 뭐 고민하시겠지만 나는 여름에 더위를 좀 많이 타고 매트리스 자체는 어떤 매트리스든 체열을 보관합니다. 저희가 안에 냉감 원단을 쓰던 안에다가 뭐 통풍형 뭐 메모리를 쓰던 온도 반응형을 쓰던 비반응형을 쓰던 어쨌든 간에 체열이 약간은 보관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나는 몸에 열이 많고 여름에 더위를 좀 많이 타는 편이다 하면 매트리스 구입하시면서 저희 냉감 패드 같은 경우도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함께 구입하셔갖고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